잠깐, 아, 이러면 장군을 치면 되는구나. 마장을 치면 그 다음에 먹고 들어갈까요? 좋아요. 장군 치고요. 네, 한 수 배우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하여명 프로가 저한테 결승전에서 써먹었던 그 장기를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두면 원군을 하고 상이 나와서 아마 쫓는 게 가장 제일 많이 나온 수고, 이 수를 일단 두면은 궁을 내리는 수를 제일 또 많이 둡니다. 물론 이걸 이쪽으로 때릴 수도 있어요. 때리고 차가 한 칸 들어설 수도 있고. 그 수를 선택을 하셨네요. 자, 이렇게 두고 나서 들어서면 이렇게 또 둘 수가 있습니다. 아, 이쪽 차가 나오면은 일단은 여기를 이렇게 둬서 상이 조금 있다가 나갈 준비를 하고요. 다 오른쪽으로 좀 힘을 좀 이동을 시켜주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장군 당연히 치고 싶죠. 그러면 궁을 내려도 되고, 살을 올려도 되고. 자, 근데 이 차가 나왔으면은 빨리 이쪽으로 돌아야지. 그 차가 나오면은 반대를 공격하겠다는 의도가 무조건이니까 거의. 자, 상으로 지금 병을 취했기 때문에, 취해서 벽을 약화시켰기 때문에 뒤에서 큰 기물들이 뛰어 들어와서 이득을 보는 수순까지가 정확하게 나와야 돼요. 지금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장기를 둬서 장기를 패배를 한다. 그러면 다시 이제 복귀를 하면서 이렇게 두어 보셔야 됩니다. 어떻게 공격을 했으면 내 공격이 통했을지 그런 걸 좀 살펴보셔야 돼요. 뭐야? 자, 장군을 치겠다 이거네. 이거는 응수타진이네요. 이걸 올리면은 먹고 막 들어간다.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지. 궁을 또 내려야 되네. 그러면 여기로 끼겠다. 그래요. 그러면 차가 올라와서 지키면 뭐 걸리고 걸리고 하니까, 아, 잠깐만. 그냥 살 한번 닫고. 아니다. 이거는 뭐 큰 거니까 주긴 좀 애매해. 오, 또 아시네? 태수님이. 뭐야, 이거. 이걸 때려야 되나? 이거 올리겠다는 이건데? 헐. 아, 이거 어떡하지? 이수까지 못 봤네? 상을 그냥 깔끔하게 줬어야 됐나? 자, 몰라. 나 공격하는 거야. 이거 뭐 졸 두 개랑 마 하나랑 마 하나 상 하나로 바꿔야 되네. 그럼 내가 하나 더 죽는데, 그럼 차가 먹고 올라가서 이쪽에 장군 못 치네? <laughs> 그럼 차가 한 칸 옆으로 빠져야겠네. 이거 올렸을 때는 차가 한 칸 옆으로 빠져서 두고 먹었을 때는 장군 친다. 일단 좀 지켜봅시다.
그러면 이걸 아마 먹고 올라올 건데, 여기서 역습수를 빨리 생각해내야 된다. 그래, 역습수를 이렇게 생각해내야 돼. 자, 마 옆에 붙은다. 가만히 앉아서 당하고만 있지 않겠다 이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여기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이걸 먼저 잡을 수도 있어요. 잡으면 그때는 마가 진출하면서 걸어. 차랑 조를. 그러면 앞에 와서 막을 수밖에 없잖아. 아, 순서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먹는다. 차가 마 옆에 붙는다. 아, 어떻게 두지? 이제 차가 마 옆에 붙을 거란 말이죠. 아, 제가 차가 마 옆에 붙는다. 이쪽으로 온다. 요게 나간다. 그러면 포로 이걸 먹는다. 그러면 장군을 친다. 잠깐만요. 이게 이쪽으로 나가면 상으로 이걸 잡을 거란 말이야. 아, 수가 없나? 일단 장군을 먼저 치고 말을 살릴까요? 아, 이게 고민이다. 장군 치면 궁을 내렸을 때 이 말을 달라고 가는 수가 있어. 지금 이 상 때문에 여기를 제가 마가 여기를 못 두니까 그거를 좀 활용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쪽으로 왔을 때 궁중마를 하겠지? 어, 궁중마를 안 한다고? 그러면 치고받자 이거야? 다음 수에 이게 올라오는 수가 있으니까 뭐 그렇게 두겠지? 그러면 또 어떻게 돼? 마가 나가면, 아, 지금 상이 일단 죽었어. 그러면 기물이득을 하나 더 봐야 되는데, 먹고 먹으면 이것도 동점이고, 일단 살을 닫어. 어? 아, 그걸 이렇게 피한다고? 아, 차가 한번 나갔어야 됐나? 먹었어야 됐나? 아, 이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노리고 있는 수는 포로 여기를 때리고 사로 먹을 수밖에 없잖아? 그때 찾기를 그냥 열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걸로 이렇게 올릴 수도 있는데, 좋아. 잠깐만, 때리고 열었을 때 먹고, 아, 이게 안 되네? 아, 그럼 내가 먼저 당하네? 먹고 먹었을 때 열면 상으로 잡았을 때 차가 붙으면 차장군의 끝나네요. 에라 모르겠다. 이거 달라고 하고. 아니요, 외통으로 제가 지죠. <laughs> 다음 수는 요렇게 장군 치는 수 지금 노리고 마가 뛴 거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그러면 최선의 선택이 어찌 되나? 삼선으로 오는 수도 있긴 있는데, 궁을 틀면 그때는 때릴 수 있죠. 여기 귀가, 이 귀를 이 마가 잡아주기 때문에 지금은 상으로 그냥 병을 때리는 게 정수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말을 뺀다고요? 말을 빼면 가운데가 죽잖아요. 가운데 졸이 죽잖아. 좋아요. 이게 제일 좋은 수지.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이 차가 삼선을 가야 돼요. 이걸 먹고 싶다고? 그게 맘대로 돼? 이걸 잡으면은 제가 삼선으로 가면서 포를 위협을 하면서 어쩌고저쩌고 둘게요. 어? 이 뭐야? 일단 붙어야 되잖아.
10초 남았습니다.
그러면 4로, 아, 이걸로 이렇게 맞겠지. 그럼 이거 올렸을 때 다시 들어가겠지. 맞나? 자, 뭐 졸로 막는 수가 가장 유력하죠? 그러면 쫓고, 어? 이거 마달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잠깐, 아, 이러면 장군을 치면 되는구나. 마장을 치면 그 다음에 먹고 들어갈까요? 이제 먹고 들어가면 먹고 이쪽으로 마가 빠지면 막을 게 없다. 없는 거 맞지? 좋아요. 장군 치고요. 어? 피하면, 피했을 때는 어떻게? 피했을 때는 그러면 어떻게? 그냥 차 죽이면 되지. 그러면 그냥 마가 빠지면 돼요. 이쪽으로. 그럼 먹었을 땐 먹고 나서 똑같은 그림이 나오죠?
10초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잡고, 그럼 귀탱이 두 개가 다 이제 찻길이죠. 이쪽 부동이 돼 있고, 근데 이 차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아가도 뒤에 가서 막을 게 없어. 또 다른 것도 막을 게 없어.
10초 남았습니다.
아, 궁 올리면 이쪽 차를 한 칸 위로 올리는 수도 괜찮은 수였네요. 근데 저였으면 그냥 말을 그냥 이렇게 피했을 것 같아요. 말을 이렇게 피해놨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차피 이거를 잡아야 되거든요. 잡고 나면 이 그림이 무조건 만들어져요. 근데 여기 막으려고 마가 이 자리 가면은 이 자리 여기에 외통이고, 여기를 막을 수가 없네. 이쪽을 막을 게 없어. 이쪽을.
10초 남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요거 이제 이 포진에서 만약에 오른쪽 지금처럼 때리고 들어왔을 때 어떻게 응수해야 되는지 그걸 좀 알아보고 넘어갑시다. 왕만 안 죽는 선에서 김을 주면서 이제 선수 잡은 거죠. 자, 찾기를 일단은 뭐 형태를 만들어 볼게요. 여기까지 왔을 때 오고 왔을 때 장군 치는 수가 이제 가장 많이 추천되는 수죠. 멍군 했을 때 상이 나와서 쫓으면은 이걸 오므렸을 때 이걸 여기를 때려 먹고 이렇게 왔을 때 선택이 차가 이렇게 한 칸 가는 수 있고 그 다음에 포가 넘는 수로 있는데 일단 이 갈래길을 이렇게 기포하는 수를 무조건 하기로 약속을 해보자고요. 그러면은 2차가 나오든 2차가 나오든 상이 나오든 뭐 여러 가지 그 수순이 있겠죠. 그러면 1번부터 한번 실전처럼 2차가 한번 나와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뒀어. 그러니까 실전에서 상대분이 이게 나왔나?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뒀고 여기까지는 잘 뒀어요. 제가 지금 1점 정도 앞선다고 하니 이 모양만 보았을 때는 1점 정도 앞선다 그러죠. 그랬을 때 차가 이쪽으로 왔고요. 그때 상이 이렇게 나가니까 일단 이렇게 간보기를 하셨어요. 그때 만약에 이렇게 두면은 차가 이렇게 장군 쳐서 여러 개를 막 먹으면서 이기겠다 이렇게 두신 거고, 그래서 이제 살을 못 올리고 이렇게 뒀을 때 열로 왔단 말이죠. 여기까지는 좋았어. 근데 여기까지 왔을 때 여기서 좀 제가 애매했다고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 이때 제가 차가 한 칸 빠지면서 역습을 노렸을 때 어떻게 뒀더라? 아, 노린 게 아니라 먼저 때린 게 좀 미스였구나. 먼저 이쪽을 때렸구나. 그러면 수순은 이게 맞는 거네. 차가 지금처럼 공격을 하면 이렇게 수비를 하고 쫓으면은 그때는 옆으로 가면 되니까, 그럼 이렇게 넘어왔을 때는 그때는 이렇게 넘어가서 둘 수가 있고, 그래서 제가 약간 아까 놓친 수는 여기를 때려버린 거, 이게 약간 미스였다. 이렇게 잡으니까 그때 이쪽으로 가면 이게 이렇게 지키는 수가 있어서 어쩔 수가 없었네요. 그래서 장군을 치니까 궁을 내렸고 이쪽으로 오니까 저는 당연히 이렇게 막을 줄 알았어요. 아, 이렇게 막으면 이걸 준다고? 그럼 이걸 먹으면? 아, 먹었을 때는 이렇게 살려온다고? 와. 그럼 이걸 그냥 먹겠지? 이걸 안 먹고? 그러면 그때 여기 포를 달라고 온다. 와.
이런 변화가 있네요. 됐고, 그러면 지금까지는 잘 뒀어요. 여기 2차가 나왔을 때는 여기까지는 잘 둔 거고, 만약에 또 어떤 수들이 있을까요? 여기서 2차가 만약에 장군을 친다? 그러면 4 올리고 끼는 거는 유명한 수죠. 이게 이렇게 나오면 이걸 이렇게 닫을 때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뭐 2차가 갇혔어. 뭐 만약에 상이 이렇게 나오면 뭐 이런 수로 2차가 무조건 죽는 이런 수순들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장군은 못 치고, 그럼 만약에 2차가 여기로 나와서 이쪽 양차 합세 작전 하자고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될까? 그러면 상이 나가. 그러면 이쪽으로 오면은 여기는 그냥 깔끔하게 포기를 하고 다 가운데로 모으래요. 그럼 잡으면, 그러면 이 상까지 죽는 거죠. 잡고 잡았을 때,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때리는 수가, 때리면서 이쪽을 역습하는 수가 있네요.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막으면 이쪽으로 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오면은 장군을 치고, 이거는 맞으면서 이쪽에 걸리니까 살을 닫을 수밖에 없을 때 뭐 여기로 오고, 이건 포기해야 되고, 이걸 잡았을 때 이렇게 두고 하면서 막으면 잡고, 이렇게 역습하는 수가 한에서도 존재하고 그러네요. 네, 맞습니다. 태진님 말씀이 맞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초가 공격을 했을 때 이 후수 포진 같은 경우는 수비를 한다기보다 역습수를 찾아서 이렇게 차가 양차를 활용해서 두면은 충분히 수비가 가능하고 좀 괜찮은 이득을 볼 수 있다. 이 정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장기 여기까지만, 이 포진은 여기까지만 분석을 할게요.